앞트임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자들 쩡유입니다. 여러분 좀 놀라셨나요? 제가 지금 눈만 지웠어요. 팬더 같죠? 좀 가까이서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요. 왜냐하면은 제가 평소에 정말 맨날 하는 눈이 커 보이는 앞트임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미간이 넓은지 안 넓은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콧볼보다 조금 더 넓다 하면은 미간이 넓은 편이고요. 콧볼만큼이다 하면은 미간이 적당한 편이고 콧볼보다 좁다 하면은 미간이 좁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재미니까 넘어가고 쿠션을 다 바르고 얼마 안 찍어 나오는 이 상태에서 눈 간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것도 안 묻은 쪽으로 이렇게 눈을 터치해주실 정도로 눈 쪽은 거의 묻어나지 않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눈까지 이렇게 베이스를 칠해볼게요. 짠! 꽉 막혀서 답답해 보이죠? 혹시나 다 채웠다 하더라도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나 여기 눈 밑에 살짝 이 정도는 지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눈썹을 그리던 대로 그리겠습니다. 원래 눈썹이 나 있는 대로 지금 그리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가 지금 이쪽을 조금 좁아 보이게 해야 되잖아요. 조금 이렇게 힘을 주면서 길이 연장을 안쪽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좁지 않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진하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그래도 너무 진하다 싶으면 손이 있지 않습니까? 손으로 이렇게 콧대 쪽으로 살짝. 조금 좁아 보이죠? 이 눈썹만으로도 이렇게 묻혀서 뭔가 눈썹이 유분도 잡으면서 되게 꼼꼼하게 채우기 좋은 방법이라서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네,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통통한 브러쉬를 쓰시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넓게 쉐딩을 해줄 거예요. 쉐딩을 슬슬슬슬 해줄 겁니다. 원래 여기 자체가 깊었던 것처럼 굉장히 넓은 범위에 쉐딩을 넣어줄 겁니다. 아이브로우로 잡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얄쌍하게 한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또렷해지면서 눈 사이가 좀 너무 멀어 보이지 않은 그런 걸 만들 수 있고요. 베이스 음영 컬러로 쓰는 이런 컬러를 일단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똑같이 눈두덩이에 바르는데 이렇게 앞쪽까지 오고 뒤에도 굉장히 넓게까지 가는 음영을 이렇게 넓게 주는 거죠. 뭔가 모르게 이 앞쪽이 더 깊이 있어 보이면서 앞뒤로 되게 길어 보이는 뭔가 느낌이 들 거예요. 어차피 베이스 컬러여서 진하게 발라도 시꺼매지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이거보다 한 단계 더 어두운 음영을 넣잖아요. 그래서 이런 음영을 제가 골라왔습니다. 앞쪽에 살짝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 뒤쪽에 살짝 넣어주고.
언더와 함께 해주고요. 여기가 좀 넓으신 분들은 뒤에 이렇게 삼각존 채우는 거 이것만 하면은 더 넓어 보여요. 여기에 힘을 주면 힘을 줄수록. 앞쪽에 음영을 넣으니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앞에도 음영을 넣어주고 눈 뒤에도 이렇게 음영을 넣어주고 여기 펜슬 아이라이너. 저는 펜슬 아이라이너를 엄청 부드러운 걸 좋아하고 우리는 이목구비를 재창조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브라운 좀 그렇고 딥한 블랙에 가까운 브라운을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사용하기 전에 부들부들부들하게 잘 발리게 해놓고 그냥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거든요. 그냥 다 채워주시면 돼요. 거의 이렇게 안쪽을 다 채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굉장히 자연스럽지 않나요? 깊이감 자체가 진짜 내 눈처럼 보이거든요. 너무 겉돌지 않게 이 정도만 하셔도 되고 저는 더 합니다. 눈꼬리를 그려주는데 미간이 넓은 분들은 눈꼬리를 너무 길게 빼시면 눈이 길어지기 때문에 더 멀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눈꼬리를 살짝만 빼는 게 오히려 눈이 더 커 보이는? 그래서 아주 살짝만 빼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뭔가 자연스럽게 앞트임을 하고 싶을 때는 이까지만 하거든요. 근데 좀 이게 화장을 하는 날이다 싶으면 그 위에 덧발라요, 이렇게. 펜슬 아이라이너를. 아, 붓펜 아이라이너. 검은색도 있고 브라운도 있어요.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되는데 저는 좀 확실한 걸 좋아해서 진짜 재창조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검은색으로 이 안쪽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이 앞에 이 라인을 조금 더 진하게 해줄 거예요. 아까 그렸던 그 부분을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그래서 그려줍니다. 눈 끝에도 붓펜 아이라이너는 이렇게 확실하게 눈을 뭔가 창조하고 싶을 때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면 단점이 있습니다. 눈을 감으면 여기가 <laughs> 너무 지저분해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팔레트에 제일 어두운 거 있잖아요. 거의 아이라인과 비슷한 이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이 부분을 일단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눈을 떴을 때 여기가 살짝 뭔가 끊겨있는 느낌이 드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이런 섀도우로 채워줍니다. 뭔가 라인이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한쪽이고 여기가 안 한쪽인데 되게 다르죠? 눈을 감았을 때도 그렇고 떴을 때도 조금 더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눈 뒤쪽도 살짝 풀어가지고 자연스럽게 해주는 거예요. 여기는 끊겨있고 여기는 조금 연결된 느낌이랄까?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이런 아까 펜슬 라이너로 하셔도 돼요. 이쪽을 펜슬 라이너로 이렇게 풀어주셔도 돼요. 오히려 나는 눈이 잘 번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펜슬 라이너로 하시는 게 덜 번질 것 같은 이 부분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보통 많이 하는 여기 언더 부분 마무리 같은 거 있잖아요. 가장 마지막에는 또 있어요. 이런 펄을 쓰는 거예요. 여기 라인 그린 앞쪽에다가 콩콩 찍어줘요. 이렇게 눈 앞머리에다가 글리터를 넣어주는 거죠. 아이라인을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글리터를 넣어주면은요, 눈이 진짜 앞쪽으로 더 깊어 보이죠. 그리고 glitter, under glitter 같은 경우는 어디다 넣냐면요, 눈 앞이 조금 집중되는 게 예쁘니까 안쪽에 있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굉장히 도드라져 보이면서 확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콧대에도 하이라이터를 조금 넣어주면은 콧대가 살면서 눈이 조금 더 모여 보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주면 앞트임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짠! 어때요, 여러분? 뭔가 미간이 넓어 보이진 않죠? 화장이 진해 보이진 않으면서도 눈이 시원하게 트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앞트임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이 메이크업의 가장 큰 포인트는 눈을 감은 상태로 그리면 안 되고 눈을 뜬 상태에서 내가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라인을 그리는 거죠. 이게 사람에 따라서 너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다면은 음영이랑 여기 하이라이터 정도만 하셔도 되고요. 붓펜 아이라이너 하기 전에 그 상태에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그냥 최대한 여기가 조금 좁아 보일 수 있는 화장법들을 모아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다른 화장법을 했을 때랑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조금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앞트임 하지 마세요. 화장으로 같이 합시다. 네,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